사 세대기로 출발한 케이에프 이십일의 변신의 외신이 먼저 반응하고 있습니다. 프랑스 군사매체 인터내셔널 밀리터리 인터넷판은 밀리터리 와치 매거진의 기사를 인용, 케이에프 이십일은 러시아의 수호이 삼십오, 프랑스의 라팔 그리고 범유럽의 유로파이터와 같은 경쟁자보다 훨씬 앞선 스텔스 기능을 제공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이유는 사 세대기를 넘어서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설계 때문인데요. 이를 통해 케이에프 이십일이 사 세대기를 넘어 오 세대로의 전환을 이룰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고 평가한 것입니다. 실제로 케이에프 이십일은 프랑스 라팔과 러시아의 수호이 오십칠과 경쟁하고 있는데요. 특히 말레이시아 도입 사업에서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수호이 오십칠과 함께 거론되는 등 한국 전투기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경쟁 상대인 수호이 오십칠과의 성능 비교를 통해 케이에프 이십일의 장점과 수출 시장에서의 메리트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광고 아닙니다. 꺼리튜브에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꺼리튜브의 구독자이면서 저의 영상 댓글창에 좋아요와 아무 댓글만 달아주시면 칠월 한 달간 총 백오십 분을 추첨해 인터넷 최저가 기준 약 칠만 원 상당의 홍삼정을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당첨 결과는 팔월 오일 커뮤니티를 통해 공지해드리겠습니다. 군사 전문 매체 디펜스투데이의 보도에 따르면 말레이시아의 새로운 전투기 도입 사업에서 케이에프 이십일과 수호이 오십칠이 경쟁하고 있다고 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해외 국가의 관심을 받는다는 사실도 자랑스럽지만 그 경쟁 기종이 러시아가 자랑하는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인 수호이 오십칠이란 점에서 더욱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고 볼 수 있는데요. 전투기 개발의 후발주자였던 대한민국이 이제는 세계 이 위의 군사강국이라는 러시아의 스텔스기와 경쟁을 펼친다는 것은 앞으로 케이에프 이십일의 도입을 검토하는 많은 국가에게 케이에프 이십일의 뛰어난 성능과 한국의 기술력을 증명할 수 있는 바탕이 될 것입니다. 사실 케이에프 이십일이 처음 개발에 착수할 당시에만 하더라도 한국 내부에서조차 군사강국들의 신형 전투기와 경쟁할 것이라 예상한 사람은 드물었습니다. 해외 시장에서의 경쟁은 고사하고 국내외 전문가들로부터 전투기 개발이 성공하지 못할 것이란 의구심의 시선을 계속해서 받아왔는데요. 하지만 시제품을 통한 다양한 테스트 결과와 초도 물량 이십 대의 본격적인 생산에 착수한 지금의 시점에서 더 이상 한국의 전투기 기술을 의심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이전까지 최신 전투기 시장은 유럽의 일부 군사강국만이 점유하고 있었습니다. 사 세대 이상의 최신 전투기는 개발 과정에서 들어가는 막대한 비용 부담과 각종 첨단과학 기술이 필요하여 일부 선진국을 제외하고는 진입하는 것이 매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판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미국과 유럽이 대다수를 점유하고 있던 전투기 시장의 판도를 뒤흔들고 있는 것은 바로 우리 대한민국인데요. 특히 러시아의 수호이 오십칠과 프랑스의 라팔이 케이에프 이십일에 의해 직격탄을 맞을 위기에 내몰렸습니다.
현재 말레이시아는 기존에 사용하던 수호이 삼십 엠케이엠과 에프에이 십팔 디를 대체하기 위해 새로운 신형 전투기의 도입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다수의 기체를 고민한 끝에 가장 주목받는 전투기가 바로 케이에프 이십일과 수호이 오십칠인데요. 오 세대 전투기인 수호이 오십칠이 케이에프 이십일과 비교되는 것도 충격적이지만 유력한 경쟁 기종이 될 것이라 평가받던 라팔은 최종 후보에도 오르지 못할 정도로 말레이시아에게 찬밥 신세를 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 다수의 전투기 전문가들이 말레이시아의 차세대 전투기로 수호이 오십칠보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더 유력하다고 평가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겉으로만 봐서는 사 점 오 세대 전투기가 오 세대 스텔스기보다 더 낫다는 평가를 의아해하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조금 더 그 내부를 들여다보면 케이에프 이십일이 수호이 오십칠보다 더 우수한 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주목할 요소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엔진 성능입니다. 현재 케이에프 이십일에 탑재한 엔진은 비록 국산화된 엔진은 아니지만 지이의 에프 사일사 지이 사백 케이 엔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엔진은 수호이 오십칠에서 사용하는 러시아제 에이엘 사십일 에프 원 터보팬보다 더 안정적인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이엘 사십일 에프 원 터보팬은 단순한 물리적 수치만으로는 에프 사일사 지이 사백 케이 엔진보다 더 강한 출력을 가지고 있지만 그 대신 연료의 효율이 떨어지고 정비 과정에서의 문제를 야기합니다. 더하여 에프 사일사 지이 사백 케이 엔진은 디지털 엔진 제어 시스템을 사용하여 정밀한 추력 제어와 안정적인 운용이 가능한 반면 러시아는 디지털 엔진 제어 시스템의 기술적 완성도가 좋지 않아 최적의 엔진 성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것으로 평가를 받는데요. 게다가 한국에서는 자체적으로 엔진 국산화에 돌입하였으며 엔진의 성능 기준을 에프 사일사 지이 사백 케이에 준하도록 설계하고 있기 때문에 추후 한국산 항공기 엔진을 탑재하더라도 전투기 엔진의 안정성에서 수호이 오십칠보다 부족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여기에 케이에프 이십일은 무장체계에서도 수호이 오십칠보다 우월한 전략적 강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은 동체 미사일 등을 탑재할 수 있는 hardpoint를 총 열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반면 수호이 오십칠은 열네 개의 hardpoint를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 숫자만 놓고 보면 수호이 오십칠이 두 개의 hardpoint를 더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중요한 것은 수호이 오십칠이 스텔스기를 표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스텔스 전투기는 보다 완벽하게 레이더 피탄 면적을 줄이기 위해 내부 무장창을 운용하는 것이 정석입니다. 그런데 수호이 오십칠은 동체 외부에 여섯 개의 hardpoint를 두고 있기 때문에 러시아가 자랑하는 스텔스 성능을 위해서는 사실상 여덟 개의 hardpoint에만 무장을 탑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오 세대 스텔스기 개량을 위해 내부 무장을 연구 중이지만 현재는 굳이 내부 무장을 고민할 필요가 없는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입니다. 즉 열두 개의 hardpoint에 언제든 무장을 탑재하고 적과 교전을 펼칠 수가 있는 케이에프 이십일과 비교하면 수호이 오십칠은 스텔스 성능을 위해 무장을 포기하거나 반대로 스텔스 기능을 포기하고 케이에프 이십일과 비슷한 숫자의 무장을 장착해야 합니다. 그리고 수호이 오십칠이 현 시점에서 케이에프 이십일보다 스텔스 성능이 더 나은 것은 사실이지만 이 또한 대한민국이 극복하지 못할 문제는 아닙니다. 게다가 장착할 수 있는 무장의 다양성에서 수호이 오십칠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유연성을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수호이 오십칠은 철저하게 러시아제 미사일만을 운용하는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하지만 케이에프 이십일은 한국에서 개발한 미사일뿐만 아니라 유럽에서 개발한 아이리스티와 미티어, 미국에서 개발한 에이아이엠 백이십까지 운용이 가능합니다. 전투기와 미사일의 체계 통합 과정이 수년간의 시간과 천문학적인 예산이 필요하다는 것을 감안할 때 한국, 유럽, 미국제 미사일을 모두 사용할 수 있게 갖춰진 케이에프 이십일이 오로지 러시아 무기만 고집하는 수호이 오십칠보다 전략적인 유연성을 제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는 말레이시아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의 전투기를 수출할 때도 동일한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는데 각 나라에서 보유한 미사일과 작전 환경에 맞춰 다양한 무기를 운용할 수 있다는 건 방산시장에서 상당히 강력한 장점이 됩니다. 여기에 더해 케이에프 이십일이 갖춘 강력함은 또 있는데요. 바로 유무인 복합체계의 구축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멈티는 말레이시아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을 주목하는 주요 이유 중에 하나이며 이는 케이에프 이십일이 현재 성능뿐만 아니라 이삼십 년 후의 장기적인 관점에서 발전 가능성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이미 다수의 한국 항공업체들은 케이에프 이십일과 함께 유무인 편대를 구축할 각종 무인 항공기의 시제품을 내놓고 있어 케이에프 이십일을 중심으로 한 멀티 구축이 점차 가시화되고 있으며 이러한 한국의 기술력은 수호이 오십칠을 앞세운 러시아의 수출 시도를 저지할 수 있습니다. 결정적으로 방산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생산기술과 가격 경쟁력까지 수호이 오십칠은 한국의 상대가 되지 못하는데요. 한국은 이천이십일 년에 시제기를 출고한 이후 각종 테스트를 거쳐 이천이십육 년에 본격적인 실전 배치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시제기 생산부터 일 호기의 실전 배치까지 단 오 년 만에 진행된다는 것은 전투기 개발에 있어 유례없는 속도인데요. 수호이 오십칠이 이천십 년에 초도 비행용 시제기를 투입한 이후 이천이십 년에 실전 배치를 진행하고 현재까지 프로토타입과 양산형을 모두 합쳐 약 삼십 대의 생산량을 보인다는 걸 감안하면 러시아의 전투기 생산 속도는 한국을 절대 따라오지 못합니다. 심지어 한국은 항공엔진 국산화를 비롯하여 각종 설비 라인을 확충하고 있지만 전쟁의 구렁텅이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러시아는 수호이 오십칠의 생산 속도가 점차 지연되고 있다는 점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듯 전투기의 세대 분류만 놓고 보면 수호이 오십칠이 케이에프 이십일보다 상위 기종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케이에프 이십일이 절대로 부족하지 않은 전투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프랑스에서는 과거부터 케이에프 이십일을 두고 라팔의 강력한 경쟁자가 될 것이라며 경계심을 드러냈는데요. 드디어 케이에프 이십일과 라팔이 실제로 경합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페루에서의 전투기 입찰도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이 상당히 유리한 상황이라 할 수 있습니다. 라팔은 사 세대 또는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시장에서 나름의 영역을 구축하고 있는 대표적인 기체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천일 년에 실전 배치에 들어간 이후 벌써 이십 년이 넘은 기체로서 노후화에 대한 우려가 많이 나오는 기체인데요. 처음부터 사 점 오 세대로 시작한 케이에프 이십일과 사 세대급에서 출발하여 레이더 개량 등을 거친 라팔을 동급으로 비교하는 것은 어폐가 있습니다. 라팔은 초창기 버전에서 에이사 레이더조차 탑재하지 못했으며 후기형 기체들의 에이사 레이더를 탑재한 이후 초기형 기체도 순차적으로 레이더를 교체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전투기와 레이더 체계가 자주 오류를 일으키고 있어 안정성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에이사 레이더로 교체하는 과정에서만 십 년을 낭비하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 케이에프 이십일은 외형 설계만으로도 스텔스기에 준하는 피탄 면적을 보이는 전략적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투기의 외형 설계는 후속 개량을 진행하더라도 함부로 변경할 수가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적의 레이더에 대한 대처 능력에서 라팔이 케이에프 이십일보다 더 나아질 수 있는 방법은 전무합니다. 결정적으로 라팔은 터무니없이 비싼 가격까지 가지고 있는데 케이에프 이십일이 대당 약 천백억 원, 수호이 오십칠이 인도에 수출되는 복좌형 모델을 기준으로 추정한 가격이 약 천사백억 원인 것과 비교하면 가장 최근에 판매된 라팔이 약 천팔백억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가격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결국 수호이 오십칠과 라팔이 우월한 성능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케이에프 이십일이 본격적인 수출 시장 개척에 나선 지금 이제는 전투기 시장의 판도가 완전히 뒤바뀔 것이라 전망되는데요. 시장의 새로운 포식자로 등장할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앞으로 더욱 발전될 모습으로 변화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은 이십사 년 유월 이십일 케이에프 이십일 단점 반박 영상입니다. 국방부는 초음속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첫 양산품을 북한과 가까운 공군 강릉기지에 배치하는 방안을 유력하게 검토하고 있는데요. 이는 상당히 이례적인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아직 케이에프 이십일의 지대공 미사일이 준비 안 된 만큼 케이에프 이십일의 장점인 공대공 능력에 초점을 맞춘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전력화가 다가옴에 따라 이제 우리 군의 초기 대응 역할은 사십 년 지난 노후 기종 에프 파이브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이 이어받게 되었습니다.
전술했듯 케이에프 이십일은 개발 단계에 따라 블록 원, 블록 투, 블록 쓰리로 나뉘며 각각 스펙과 무장 사양이 다른데 현재 진행 중인 블록 원 양산형에는 공대지 미사일 장착이 어렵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 원의 개량 과제를 살펴보면 무장과 연동된 레이더, 임무 컴퓨터, 레이더의 성능 확장 등으로 이에 따라 공대공 무장과 미티어 공대공 미사일, 에이아임 이천 단거리 미사일을 장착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지난 오월 팔일 방위사업청은 케이에프 이십일이 서해 상공에서 실시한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미티어 첫 사격 시험에 성공했다고 밝혔는데요. 즉, 우리 군에 있어 현재 진행 중인 블록원은 노후한 에프 파이브 기종을 대체하는 용도인 것입니다. 물론 제한적인 업그레이드라 해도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원과 기존 에프 파이브는 세대도 다르고 성능 차이가 워낙 크기 때문에 만족도와 실효성 면에선 충분하다 할 수 있는데요. 한국방산은 이보다 훨씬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방사청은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 투에는 공대지 기능까지 확장 임무 컴퓨터와 레이더가 연동된 각종 유도폭탄, 국산 공대지 미사일을 장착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 투의 개발이 완료되는 대로 기존 블록 원도 순차적 업그레이드를 진행하는데요. 예산에 따라 두 작업을 병행할 가능성도 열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작업이 마무리되는 이천삼십 년경이면 대한민국은 에프 파이브와 케이에프 파이브 등 로우급 전투기를 케이에프 이십일로 완벽하게 대체하는 것이죠. 그리고 통상 각국의 방위산업 관련 계획을 보면 청사진은 화려한데 차일피일 늦춰지는 경우가 다반사이고 전투기 개발 역시 완료 시기가 늦춰지는 것이 보통인데요. 대한민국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전체 사업기간을 단축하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 역력합니다. 이미 방사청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실전 배치를 이천이십육 년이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에 시작하겠다는 의지를 피력했으며 블록투까지의 개발 기간도 최소 일 년 이상 앞당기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블록투에선 현재 개발 중인 한국형 공대지 미사일 장착을 완료하고 대망의 이천삼십 년 또는 그 이전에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쓰리로 가려는 것입니다. 그런데 카이가 현재 진행 중인 프로젝트는 블록원인데 벌써 블록쓰리를 언급하는 것은 지나친 억측이라는 주장도 있는데요. 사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스텔스 성능 추가에 대해선 이천십삼 년 이후 발간된 세미나 발표 자료와 논문을 통해 꾸준히 언급되긴 했지만 방사청과 카이가 직접 이 사실을 확인해 준 적은 없습니다. 여기엔 복잡한 내부 사정이 있었는데요. 이천십삼 년 전투기를 개발할 때 처음부터 오 세대 전투기를 목표로 했다면 국내외에 상당한 견제에 직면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당장 최후방인 미국부터 잠재적인 적 중국까지 불편한 심기를 내색했을 텐데요. 더구나 전자장비의 개발도 미흡한 상황에서 스텔스 성능을 갖춘 오 세대 전투기를 개발하겠다고 한다면 예산 낭비나 허황한 꿈이라는 국내 반대 여론에 먼저 부딪혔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실을 끝까지는 숨길 수 없었던 것이 그동안 발표된 자료 안에 오 세대와 육 세대 전투기로 가기 위한 흔적을 남겼기 때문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 쓰리의 핵심인 스텔스 성능 확보를 위해선 내부 무장창 설치가 선결과제일 텐데요. 이천십오 년 발표한 방위사업청 자료를 보면 케이에프 이십일의 그래픽에서 내부 무장창의 윤곽이 드러나고 있으며 돌출 센서 또한 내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센서와 레이더와 관련된 블레이드 안테나를 모두 내장화해야 스텔스 성능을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애초에 케이에프 이십일이 사 점 오 세대에서 멈출 생각이었다면 굳이 이런 부분까지 신경 쓰지 않았을 것이라는 대부분 전문가의 의견이고 합리적 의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결국 방사청과 카이는 이 원대한 꿈을 십 년이나 가슴에 품은 채 간직해왔고 지난 삼월 산업부 기자간담회에서 정역 발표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단계별 개발 계획을 수요와 공급 수출 시장과 연관지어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먼저 블록 원과 블록 투는 전술한 대로 노후 기종의 대체 효과와 공대지 미사일 장착, 다시 말해 지상공격 능력 확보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즉, 우리 공군의 수요에 맞춰 진행된 개발이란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오 세대급으로 업그레이드되는 블록 쓰리입니다. 지금도 글로벌 시장에서 사 점 오 세대 케이에프 이십일의 수요가 적지 않습니다만 충분하다고 볼 순 없는데요. 사실상 카이와 방사청이 케이에프 이십일을 수출용으로 개발한 이상 세계 시장에서의 경쟁자와 수요에 대해 신경 쓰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방사청이 전체 개발 기간을 단축하려는 이유도 이와 무관하지 않은데요. 바로 케이에프 이십일의 경쟁 기종이 시장에 본격적으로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현재 다목적성과 성능의 조화를 추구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만 보더라도 어림잡아 파생 기종 포함 삼십여 종 이상이 존재하는데요. 물론 이 분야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의 경쟁력은 대단히 우수하며 확고합니다. 미국의 에프 십오와 에프 십육 시리즈는 천억 원에서 천오백억 원에 달하는 엄청난 가격도 문제지만 물량도 없고 유지비도 터무니없이 비쌉니다. 라팔 역시 multirole 측면에서 우수성은 인정받고 있으나 생각보다 비싼 가격이 발목을 잡고 있죠. 그래서 현재 케이에프 이십일은 예산이 부족하거나 서방제 무기를 도입할 수 없는 국가들로부터 꾸준한 관심을 받고 있으며 앞으로도 무난한 수출 성과를 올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오 세대로 넘어가면서부터는 얘기가 조금 달라집니다. 기존 오 세대 전투기는 물론 최근 들어 개발 속도가 붙고 있는 튀르키예 오 세대 전투기 티에프엑스 일명 엠엠유가 새로운 다크호스로 등장한 데 이어 최대 이륙 중량과 공허 중량, 날개 면적 등 케이에프 이십일을 카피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 중국산 에프씨 삼십일까지 치열한 시장 경쟁을 벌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티에프엑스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양산 시점과 비슷하게 시장에 나올 것으로 예상되며 전통적으로 이슬람권 국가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중국의 에프씨 삼십일은 성능은 담보할 수 없지만 제삼 세계와 공산권 국가에서의 입지가 단단하고 빈국의 돈줄을 잡고 있어 이들이 대한민국의 파이를 노릴 것이 확실시되고 있죠. 성능은 가장 뛰어나지만 높은 가격은 논외로 미국의 에프 삼십오는 도입 과정이 매우 까다롭습니다. 미국은 현재 나토 동맹국에만 에프 삼십오를 독점적으로 공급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이런 기조는 바뀌지 않으리라고 예측됩니다. 이미 아랍에미리트와 카타르가 에프 삼십오에이 도입 의향을 미국에 공식적으로 밝혔지만 자를 맞았고, 따라서 중동을 포함 제삼 세계 국가들은 러시아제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수호이 오십칠도 눈여겨보고 있는데요. 러시아는 이미 이천이십팔 년까지 내수용으로만 칠십오 대를 생산한다고 공표한 상태이며 현재 전쟁을 치르고 있는 러시아의 형편상 현재가 아닌 미래를 위해 생산 라인을 추가 구축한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설사 이것이 가능하다 할지라도 내수용 라인을 수출용으로 전환하는 데만 최소 수년이 걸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죠. 얼마 전 미국의 에프 삼십오에이 금수 조치에 화가 난 이집트가 양산체제도 못 들어간 수호이 오십칠을 도입하기 위해 러시아를 찾아갔지만 수호이 오십칠을 대신해 수호이 삼십오를 사가라 라는 답변을 듣기도 했습니다. 세대 전투기를 원하는 고객에게 사 점 오 세대를 권한 러시아의 대응도 황당하지만 이는 그만큼 러시아의 현재 전투기 생산 상황이 녹록지 않음을 대변해주고 있습니다. 때문에 현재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가 폴란드 등 동유럽과 동남아에서 높은 인기를 끌고 있는 것처럼 에프 삼십오와 같은 스텔스기를 찾는 국가들의 가성비와 신뢰도가 높은 티에프엑스와 에프씨 삼십일 그리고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 쓰리가 주목을 받게 될 텐데요. 결국 외신은 이천삼십 년대 들어서면 해외 전투기 시장에서 불꽃 튀는 삼국지가 펼쳐질 것이라 예측하고 있습니다. 물론 상황은 여전히 대한민국에 유리하다 볼 수 있습니다. 경쟁자인 튀르키예의 티에프엑스는 지이의 피십일 엔진을 받아 면허 생산에 들어갈 계획인데 미국이 이슬람이나 제삼 세계로의 수출을 허가할 리가 없고 튀르키예가 이를 공론할 경우 티에프엑스 전투기의 후속 지원까지 전면 중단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투기 개발 상황이 안 좋은 것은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니 오히려 목업 수준의 전투기라는 악명은 중국산 전투기에 더 어울리는 명칭입니다. 중국은 이미 오래전에 에프씨 삼십일을 개발을 공표한 상태지만 케이에프 이십일이나 티에프엑스가 비교하면 아직도 미래가 안개 속 언제 완성될지 모르는 기체입니다.
기껏해야 장난감 모형을 시제기라는 이름으로 일반에 공개하고 있지만 구체적 제원 등 십 년 전 발표 자료와 달라진 점이 없으며 엔진이나 스텔스 성능, 무장까지 제대로 된 공개 없이 아직도 문제 해결을 위해 전전긍긍하는 모습입니다. 오히려 중국은 중국 최초의 스텔스란 타이틀에 집착하여 젠 이십에 더 공을 들이는 모양새입니다. 개발 상황이야 젠 이십이 조금 낫지만 이 역시 전투용 기체라기보다는 선전용 기체로 활용되고 있는데요. 따라서 중국산 전투기가 시장에 나오는 데는 아직 많은 시간이 필요해 보이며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도 이루어지진 않을 듯해 보입니다. 오히려 튀르키예 추격이 걱정되는 상황인데요. 케이에프 이십일이 수출 시장을 선점하고 그 지위를 이어가려면 블록 원과 블록 투를 거쳐 블록 쓰리에 이르는 모든 과정이 순조롭게 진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